자, 248번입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구가 하나 있었고요. 그리고 원뿔이 하나 있었대요. 그때 구의 부피는 원뿔의 부피의 몇 배니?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요, 첫 번째 할 일 구 부피 구하시고요. 원뿔 부피 구해서 원뿔의 부피의 몇 배가 구의 부피인지를 구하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 글부터 해석해보자. 구의 부피는 원뿔의 부피의 몇 배냐? 그럼 구의 부피는 원뿔의 부피의 몇 배니? 이렇게 물어본 거야. 선생님은 뭘 구해야 돼? A를 구할 겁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구 부피부터 구할게요. 그럼 3분의 4파이 r 세제곱이니까 3ab 곱하기 3ab 곱하기 3ab 하면 될 거예요. 계산할게요. 3, 3 없어지고요. 4랑 3이랑 3이랑 만나면 36이고, 그 다음에 A가 하나, 둘, 셋, A는 3개, B도 3개, 파이 붙어 있습니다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저는 원뿔 부피를 구할 거예요. 원뿔 부피는요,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6b 곱하기 6b 파이, 높이 얼마요? A 세제곱에 B요. 자, 그럼 3이랑 너랑 계산하시면 2 남고요. 자, 2, 6, 12에 A 없고, 아, 있다. A 3개, B 하나, 둘, 셋. 그럼 B 3개, 그리고 파이까지 붙여볼게요. 자, 그러면 원뿔 부피와 구부피까지 구했으니까 우리 나머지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자, 어떻게 했어요? 구의 부피는 그럼 36에 A 3개, B 3개 파이는 원뿔의 부피 12A 3개, B 3개 파이에 얼마를 곱해야 됩니까? 였었어요. 그쵸? 요거 계산 쉽다. 계산 한번 해볼게. 파이 파이 없애고 B 3개, B 3개, A 3개, A 3개 없앨게요. 그럼 요거 요거 약분되고요. 그럼 3은 1 곱하기 A 이렇게 되겠네요. 따라서 A는 얼마? 3. 그럼 정답은 몇 배? 3배가 될 거야 라는 문제가 되겠어요. 이해했을까요? 오케이, 끝.